마치면서 만남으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미경 씨도 올라오시고 단장님도 올라오시고 명희 언니도 올라오세요. 네, 저희들은 이제 12월 19일 날 4시에 아쉽지만 다시 기약하면서 오늘 11월 공연은 이것으로 모두 마칠까 합니다. 네, 즐거우셨어요? 네, 만남으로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노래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올라와 주세요. 네, 어르신들 점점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들 조심하시고 저희들 12월 19일 날 다시 만날 뵐 때까지 잘 지내셨다가 반갑게 또 만나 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저희들은 스마일 공연단입니다. 네, 저희 스마일 공연단과 우리 성가요양원의 어르신들 만남의 인연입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이기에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는 없지만 영원을 태우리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네, 어르신들 오늘 함께해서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건강하셨다가 12월 공연에 다시 반갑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돌아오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흘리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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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너를 사랑해.
사랑합니다, 어머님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어르신들 사랑합니다. 네. 네, 오늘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들어가셔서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또 12월 공연에는 또 성탄절이 껴 있잖아요. 그래서 알찬 내용으로 또 재밌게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